안녕하십니까. 법률의 품격 이응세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일조권에 대해서 수인 한도를 위주로 해서 매우 중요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조권에 대한 재산적 손해와 기타 다른 부분, 그리고 조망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조권 침해로 손해를 입은 경우에 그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 거기서 말하는 손해는 가장 기본적으로 재산적 손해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산적 손해가 발생하는 시기는 기본적으로 그 가해 건물, 즉 침해를 일으키는 건물의 골조가 완성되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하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일조권 침해로 인한 재산적 침해라는 것은 피해 건물, 즉 햇빛을 차단당하는 건물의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가해 건물이 완공되기 전에 어떤 가치, 부동산의 가치와 가해 건물이 완공이 돼서 일조가 침해된 다음에 부동산 가치의 차액, 이것이 재산적 손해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조 침해는 무조건 어떤 불법행위나 또는 손해배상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수인 한도를 넘었을 경우에만 불법행위 또는 손해배상의 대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수인 한도의 어떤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서 일조 시간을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연속 일조 시간과 총 일조 시간 두 가지 개념을 말씀드렸는데, 간단히 말해서 연속 일조 시간은 하루 6시간 중에서 2시간 이상이 확보돼야 되는 것이고, 총 일조 시간은 하루 8시간 중에서 4시간 이상이 확보돼야 되는 그러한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가해 건물이 신축됨으로 인해서 피해 건물의 일조가 방해가 됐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수인 한도를 초과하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어떤 건물이 총 일조 시간이 8시간 중 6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그 다른 가해 건물이 거기에 완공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 피해 건물의 일조 시간이 총 6시간에서 5시간으로 1시간이 단축이 됐습니다.
즉 1시간이라는 일조 방해가 분명히 발생을 했지만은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일조가 확보되는 시간 자체가 제가 말씀드린 수인한도 총 8시간 중에서 4시간을 넘어 있기 때문에 수인한도는 충족이 돼 있고 따라서 그 결과가 불법행위에 해당하지 않고 손해배상의 대상이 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따 말씀드리면은 약간의 손해배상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다소 문제가 발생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부분은 현재 법원에서 확고하게 기준으로 정해놓은 상태입니다. 즉 일조권 침해로 인해서 재산적 손해가 발생해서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피해 건물의 수인한도를 넘지 않는, 즉 참을 만한 일조 방해가 있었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가해 건물의 신축으로 인해서 그 피해 건물에 생기는 일조 방해가 수인한도를 넘는 경우에만 발생하는 것이라고 일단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또 다소 예를 좀 바꿔서 말씀드리면 가해 건물이 신축되기 이전에 피해 건물의 일조 방해가 총 8시간 중 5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수인한도는 아직 참을 만한 경우죠. 그런데 가해 건물을 신축함으로 인해서 총 일조 시간이 2시간이 돼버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일조 시간이 줄어든 것은 3시간이 되겠죠. 3시간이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3시간 중에는 애당초 손해배상에 되지 않는 1시간과 수인한도 밑에 해당하는 2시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조시간 3시간이 준 거에 대한 손해배상액을 산정을 할 때 그 방법이 약간 다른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한 가지 방법은 총 일조시간 중에서 수인한도에 해당하는 4시간보다 적어진 2시간, 그 2시간만을 손해배상액으로 산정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가해 건물의 신축으로 인해서 줄어든 총 3시간, 3시간에 대한 재산적 손해를 환산을 한 다음에 거기서 어느 정도의 비율적인 감액만 해서 손해배상을 인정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어떤 이론적으로 완벽하다고도 할 수 없지만 또 틀렸다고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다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조 침해로 인한 재산적 손해를 말씀드릴 때 부동산 가치의 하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부동산 가치 하락 외에도 다른 자산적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택 이외의 경우에 일조 침해로 인한 재산적 손해가 생긴 경우가 있을 수 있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있었던 사례인데요. 난을 재배하던 비닐하우스가 있었는데 그 비닐하우스 인근에 다른 건물이 생김으로써 그 비닐하우스의 일조가 방해가 된 것입니다. 즉 일조가 줄어든 것이죠. 그리고 그 정도가 수인한도를 초과했다라고 인정이 된 사례입니다. 일조 방해로 인해서 그 비닐하우스에서 난을 재배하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즉 비닐하우스를 난을 재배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가 없게 됐던 거죠. 그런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비닐하우스와 그 안에서 재배되는 난들에 대한 이전 비용, 그리고 그 이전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어떤 비용, 이런 것들을 일조 침해로 인한 손해배상으로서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이 대법원의 판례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 그 비닐하우스를 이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한다면은 그 비닐하우스와 그 재배하는 난에 대한 어떤 교환가치, 상당액을 통상 손해액으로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일반적인 경우에는 부동산 가치 하락이 아주 대표적인 재산적 손해배상에 해당이 되는데 그 외에 특수한 경우에는 다른 재산적 손해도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손해는 기본적으로 재산적 손해 외에 정신적 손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조권 침해로 인해서 정신적 손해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조이익의 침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인격권적인 침해의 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격권 침해를 위한 이유로 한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일조방해가 일어나기 전후의 시점에서 그 피해 건물에 거주하고 있던 사람, 그 사람은 이 시가하락으로 인한 재산적 손해와 별개로 일조가 방해됨으로 인해서 실제 여러 가지 정신적 고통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피해 건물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정신적 손해를 입고 거기에 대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지만 피해 건물에 거주하고 있지 않다면은 위자료를 청구하기 어렵겠죠. 그러다 보니까 소유자가 건물의 소유자라고 하더라도 실제 그 건물에 거주하지 않고 있다면은 그 일조 침해로 인한 위자료를 청구하기는 어렵고, 오히려 소유자가 아니라 임차인으로서 그 건물에 거주하고 있다면은 일조 침해로 인한 정신적 손해배상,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재산적 손해와 정신적 손해에 대한 손해배상은 언제나 한없이 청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민법상의 손해배상 청구는 항상 소멸시효라는 것을 가지고 있게 마련입니다. 민법에 정해져 있고요. 당연히 일조권 침해로 인한 손해배상도 소멸시효가 적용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조 침해로 인한 손해는 가해 건물의 골조가 완성됐을 때 시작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가해 건물의 골조가 완성이 돼서 가해 건물이 계속 존속하면 일조 침해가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그 손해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따라서 소멸시효도 계속 기산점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생각할 여지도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는 이 법률관계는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법원의 태도는 골조가 완성돼서 손해가 시작됐으면은 그때부터 일조 침해로 인한 손해배상의 소멸시효의 기산점이 시작이 되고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역시 재산적 손해뿐 아니라 정신적 손해도 그 일조 침해가 생기는 건물에 거주하면 계속 정신적 손해가 생길 수 있다라고 보겠지만은 그 정신적 손해에 대한 소멸시효도 역시 그때부터 기산해서 일정한 그 시간이 지나면 시효가 완성이 된다라고 보는 것이 현재 법원의 입장입니다. 다만 조금 특이한 이제 사례는 하나가 있습니다. 일조 방해로 인해서 그 수인 한도를 넘어서 그 가해 건물을 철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공사금지 가처분이나 또는 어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미 지어진 건물에 대해서 철거 의무를 부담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철거 의무의 경우는 이걸 계속적으로 이행하지 않는 부작위가 새로운 불법행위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빨리 철거를 해야 되는데 철거하지 않고 계속 가고 있다면 그 상태 자체가 계속 불법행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철거되지 않고 계속 시간이 흘러가면 매일매일 그 불법행위가 새로 시작되고 소멸시효의 기산점이 새로 시작되기 때문에 결국 손해배상의 소멸시효는 매일매일 계속 그 기산점이 새로 생기고 그러다 보면 소멸시효는 결국은 완성되지 않은 채로 지나갈 수 있는 것이죠. 즉 앞에 부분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산적 손해와 정신적 손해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요즘은 주택이든 어떤 상업용 건물이든 항상 건물이 굉장히 밀집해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발생할 수 있는 특수한 사정 중에 하나는 일조 침해라는 것이 어떤 하나의 건물만으로 발생하지 않고 여러 가지 건물에 의해서 어떤 건물에 일조 침해를 발생시킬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즉 가해 건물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가해 건물이 여러 개가 있으면 그 가해 건물로 인한 그림자가 중복돼서 비칠 수도 있고 아니면 거의 중복되지 않게 독립돼서 비치는데 결과적으로 그것이 하나의 피해 건물에 비침으로써 피해 건물의 일조 방해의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수의 건물, 복수의 가해 건물이 가져오는 일조 방해에 대해서 이 복수의 건물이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이냐, 이 부분도 실무에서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기본적으로 그 가해 건물이 동시에 지어지고 있구나 또는 아주 가까운 시기에 거의 같은 시기에 지어지고 있다라면 오히려 문제는 간단합니다. 그렇다면 그 각 가해 건물들은 자기의 건물로 인해서 피해 건물의 일조방해가 생긴다는 점에 대해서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거고요. 당연히 자기와 거의 동시에 지어지고 있는 다른 가해 건물에 의해서 저 피해 건물의 일조방해가 생긴다는 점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 가해 건물 둘 다 자기들의 건물 신축으로 인해서 피해 건물에 일조방해가 생긴다는 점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가해 건물의 신축 행위 자체가 피해 건물에 대해서는 이른바 공동 불법행위에 해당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 건물로 인해서 피해 건물의 일조방해가 결과가 생긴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두 가해 건물이 다 한꺼번에 공동 불법행위 책임을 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달리 이미 어떠한 건물이 있었고 가해 건물이 있어서 그로 인해서 피해 건물에 일조방해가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한참 뒤에 다른 가해 건물이 또다시 옆에 신축됨으로 인해서 피해 건물에 일조방해가 더 중첩이 되고 그로 인해서 수인한도를 넘는 일조방해의 결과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이냐. 이 부분은 조금 여러 가지 논의가 있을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정리된 바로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기존 건물, 원래 서 있던 건물은 자기가 발생시킨 일조방해 이상의 책임을 지지는 않습니다. 즉, 기존 건물로 인해서 피해 건물에 어떤 일조방해가 생기고 있었지만 그것이 수인 한도를 넘지 않고 있었다. 즉, 총 일조 시간으로 따지자면 하루 8시간 중에서 가령 4시간을 넘는 한 6시간 정도를 확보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그 기존 가해 건물은 피해 건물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다른 가해 건물이 또 하나 생김으로써 두 개의 그림자가 중첩이 돼서 결국 피해 건물에 가령 총 8시간 중에서 일조 시간이 3시간밖에 확보가 되지 않았다. 수인한도 밑으로 떨어져 버렸다. 이러한 경우에도 기존 건물 입장에서는 자기 건물로 인한 시간은 그 일조방해 시간은 총 6시간이었기 때문에 자기는 책임을 질 일이 없었고 그 이후에 우연한 사정으로 다른 건물이 지어짐으로 해서 일조 방해의 정도가 수인한도를 넘게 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책임을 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존 건물은 자기의 행위로 인한 결과 이상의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이 현재 법원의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새로 지어진 건물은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이냐. 기존 건물이 그 부분에 대해서 새로 확대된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보면 새로 지어진 건물은 확대되는 일조방해에 대해서 모두 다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생각할 여지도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역시 부당합니다. 자기 행위로 인한 책임을 더 넘는 책임을 지는 것이기 때문에 부당해서 결국은 그 새로운 신건물, 새로 지어진 건물의 경우도 자신의 책임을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고 그런 경우에는 또 기존 피해 건물의 소유자 입장에서는 또 부당한 면도 있기 때문에 이 새로 지어진 건물과 기존 피해 건물의 소유자 사이에 적절한 이해관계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조절이 필요한데 아쉽게도 현재 법원에서 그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어떤 일관적인 기준을 정해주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이것은 사안별로 적절한 선택을 해서 그 손해를 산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재의 실정입니다. 예, 지금까지 일조 침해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일조 방해가 발생하면 이렇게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이 손해배상 청구 이전에 오히려 좀 더 중요한 소송 중에 하나가 공사금지 가처분 소송입니다. 손해배상이라는 것은 일단 건물이 지어진 다음에 발생하는 손해에 대해서 배상을 구하는 것인데 실제 피해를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한 손해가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 건물을 짓도록 놔둘 수는 없다라는 입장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미 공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더라도 그 공사에 대해서 일조방해가 일어날 만큼의 공사는 중지시켜달라는 가처분을 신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가처분은 현실적으로 공사를 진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소송에 해당이 됩니다. 만약 그 공사의 전부가 중지되는 경우는 없겠습니다만은 공사의 일부라도 일조권으로 인해서 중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공사를 진행하는 건설회사나 또는 그 시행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따라서 이 공사금지 가처분 소송은 실제 일조권 소송에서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게 서로 공방을 하게 되는 그런 소송 중에 하나입니다. 공사금지 가처분도 당연히 일조권 침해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수인한도라는 것이 적용이 됩니다. 즉 수인한도를 넘어야지 일단 공사금지 가처분의 여지가 있는 것이죠. 그럼 이 수인한도의 기준을 손해배상 청구의 경우와 공사금지 가처분의 경우에 똑같이 볼 것이냐, 이 부분에서 논의가 있습니다. 똑같이 봐야 된다는 의견도 당연히 있고요. 그렇지 않고 다소의 차이를 둬야 된다는 것도 의견도 있는데 현재 실무상으로는 다소의 차이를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위법성 단계설이라고 표현을 하긴 합니다만은 그 이유는 공사 중지가 되게 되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공사를 진행하는 시공사나 또는 시행자 입장에서 굉장히 큰 손해를 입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보다는 좀 엄격하게 그것을 판단해야 된다는 것이 현재 실무의 입장이기도 합니다.
이 손해배상을 구하는 것과 약간 다르게 공사 자체를 금지시키는 것은 사실은 이 가해 건물의 어떤 그 소유자나 가해 건물 측의 재산권 행사를 완전히 봉쇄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위법성의 정도를 좀 엄격하게 보고 있고요. 수인한도의 가장 큰 기준은 제가 일조방해 정도, 즉 일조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조 시간에 관해서 종전 손해배상 청구의 경우는 총 일조 시간 8시간 중에서 4시간, 그리고 연속 일조 시간은 6시간 중에서 2시간, 이런 기준을 가지고 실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공사금지 가처분의 경우는 약간 다른 기준을 운영한 사례들이 꽤 있습니다. 일부 하급심 판결들의 경우에는 연속 일조 시간, 아까 제가 2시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30분 정도로 기준을 잡고 또 총 일조 시간은 4시간으로 잡았는데 공사금지 가처분의 경우는 1시간 정도로 기준을 잡아서 총 일조 시간 1시간 또는 연속 일조 시간 30분, 이 기준에 충족되지 못하면은 수인한도를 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사례들이 여러 사례가 있었습니다. 즉 손해배상의 경우보다는 훨씬 수인한도의 기준을 엄격하게 봐서 그 수인한도를 넘기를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것이죠. 하지만 이 1시간과 30분의 이 기준은 현재 실무상 완전히 정립된 기준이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위법성을 상당히 단계적으로 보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사금지 가처분을 구했는데 그 공사금지 가처분을 심리한 결과 그 건물이 완공되면 실제 일조 침해가 수인한도를 넘는 만큼 발생할 우려가 있다, 발생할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공사금지를 명하는 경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공사금지를 명할 때는 전체 공사를 다 금지시키지는 않고요. 이 공사가 계속 진행이 됐을 때 수인한도를 넘는 일조방해를 가져오는 그 정도를 미리 측정을 합니다. 감정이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측정을 해서 그 정도를 넘지 않을 만큼만 짓도록 하는 것입니다. 실제 공사금지 가처분을 명할 때는 어떤 층수 이상은 짓지 못한다. 어떤 라인에서 어떤 층수 이상은 짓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구체적으로 특정을 해서 공사금지를 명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지금 아파트 같은 것은 굉장히 대단위로 지어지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거기에 들어갔는데 같은 단지에 있는 다른 아파트로 인해서 일조방해가 생기고 그것이 수인한도를 넘는 경우가 생길 여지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가령 이 일조방해를 받는 아파트의 소유자가 같은 아파트 단지에 다른 아파트로 인해서 생기는 일조방해, 이것을 누구한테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도 문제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차피 시행자는 똑같기 때문에 그 시행자에 대해서 일조방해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아파트 단지 자체가 어떤 공법상의 규정이나 이런 것들을 어긋난 것이 아니라면 같은 아파트 단지 사이에서 어떤 일조방해의 그 결과를 가지고 그 시행자에 대해서 뭐 하자담보 책임이나 이런 것을 묻는 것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예, 여기까지 일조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일조권과 상당히 비슷하지만 또 상당히 성격이 다른 조망권에 대해서 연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망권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적, 역사적 혹은 문화적 풍물, 즉 경관을 조망해서 미적 만족감이나 정신적 휴식을 향수할 수 있는 조망적 이익 내지는 환경적 이익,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즉 어떤 토지나 건물에서 어떤 경관을 향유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인근의 다른 건물의 신축으로 인해서 방해받는 경우, 이것이 조망권의 침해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조망권의 침해 문제는 두 가지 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 건물에서 보고 있던 경관이 매우 특정한 경관인 경우에 그것을 방해받는 것이 조망권 침해가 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특정한 경관이 있는 것은 아닌데 그냥 일반적인 생활 환경에서 어떤 그 바라다 보이는 그런 하늘이나 이런 것이 방해가 됐을 때 그것도 역시 조망권 침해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 즉 특정한 경관에 대한 조망권 침해는 그것을 경관조망이라고 벌써 말씀을 드리는데, 예컨대 한강이나 또는 산, 요즘에는 또 골프장 인근에 아파트가 많이 지어지니까 골프장에 대한 조망, 이런 것들이 그 건물에 대해서 가지는 가치를 그것을 침해당하는 경우에 조망권 침해로 볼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이러한 가치들, 어떤 특정 경관에 대한 조망이 가지는 가치가 건물에 미치는 영향은 꽤 큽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침해당했다고 해서 그것이 어떤 불법행위라서 손해배상이 인정되기는 그리 쉽진 않습니다. 현재 법원의 입장은 특정의 장소가 그 장소로부터 외부를 조망함에 있어서 특별한 가치를 일단 가져야 되고, 그리고 그러한 조망이익의 향유를 하나의 중요한 목적으로 해서 그 장소에 건물이 신축된 경우에 그러한 특정 경관에 대한 조망을 그 가치로 인정을 해서 그에 대한 침해를 손해배상으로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입장인데, 이것이 인정된 사례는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한강 인근의 어떤 아파트에서도 이런 손해가 인정된 사례는 거의 없고요. 단 한 가지 사례에서 하급심 판결에서 이런 사례는 있습니다. 그 아파트가 지금 아파트를 짓는데 한강 조망을 위해서 원래 지어야 될 아파트 구조보다 상당히 좀 특수한 구조와 그런 설계를 해서 지어진 그런 아파트의 경우에 한강에 대한 조망권을 인정한 사례가 있긴 한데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아주 극단적이고 예외적인 케이스라서 이것이 일반화되기는 어렵다고 보입니다. 그 외에 이제 특정 경관이 아니라 생활 이익으로서의 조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아파트 집에 앉아서 거실 안쪽에 앉아가지고 베란다를 통해서 밖을 봤을 때 보이는 어떤 하늘, 이것이 일종의 조망권이라고 보는 것이고 그 인근에 다른 아파트가 생김으로써 그런 보이는 하늘이 가려질 때 조망권의 침해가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계산할 때는 이른바 천공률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보이는 하늘이 어느 정도 가려지는지 요걸 측정을 해가지고 조망권의 침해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의미에서 조망권은 사실 아까 말씀드린 일조권과 같이 움직여서 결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즉 일조권이 인정이 되면 조망권도 같이 인정되기도 하고 일조권이 인정이 안 되면 조망권이 인정이 안 되는 사례들이 대부분이기는 합니다. 이 점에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조망 천공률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하늘이 보이는 정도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런데 가령 가해 건물이 신축이 된다 해도 이 가해 건물의 높이와 가해 건물과 피해 건물 사이의 거리를 측정을 하면 이 각도가 동일한 각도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가해 건물이 멀리 떨어져 있거나 가까이 있다 하더라도 이 천공률, 즉 하늘이 바라보이는 정도는 변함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법원에서는 그 비율이 변함이 없어서 하늘이 바라보이는 정도가 달라지지 않나 하더라도 이 가해 건물이 더 가까이 붙어 있다면은 실제로는 그만큼 압박감이 늘기 때문에 조망권 침해도 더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 법원의 최근의 판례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조망권 침해를 판단할 때는 실제 하늘이 보이는 정도뿐만 아니라 얼마나 가해 건물과 피해 건물이 붙어 있는지 이런 부분도 같이 고려해서 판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일조권과 조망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상속과 유류분 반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의 품격 이응세 변호사입니다.